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하게 된 하지훈입니다. 저 닭강정 하나 하고요. 어, 닭강정 마늘 간장 맛, 그리고 또 그 후라이드하고 양념 그 달콤한 맛 하나 주세요. 아, 그리고 제로콜라도 하나 할게요. 네, 카드 결제하겠습니다. 네, 카드 결제할게요. <laughs> 재밌네요, 여러분. 지금부터 이 말투로 여러분들을 맞이할 것입니다. 아, 존나 족같네요, 여러분. 여러분 면상도 족같아요, 씨발. 아시, 아시, 아시나요? 밖에 놔두세요. 아시겠나요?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? 맞지? 좀 귀엽게 생겼지?